뭐 또 뭐 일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조심을 못해서 제, 제 탓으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하면 충분히, 예, 어, 누구 탓할 것도 없고 정, 정말 또, 어, 좋은 모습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진짜로. 예. 어, 정말로. 예. 그래서 나중에 언젠간 정말 정말 다 괜찮으시면은 정말 저 지혜랑 남순이랑도 같이 한번 방송 해보고 싶어요. 솔직하게 진짜로. 예. 왜냐면 뭐 평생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. 예. 왜냐면 사람이 생각이 계속 바-, 변하잖아요. 그러니까 언젠가는 정말로. 예. 음. 뉴스 나오면 뉴스 나와야지 뭐. 어. 음. 아니 오늘도 저, 저 그, 그렇게 저, 저 뭐야 그 얘기 많이 나오더만. 나 나락즈 이렇게 하냐 안 하냐. 어, 이렇게. 근데 저, 저 엔에스 자석은 거기 가지 않았나? 저, 저 뭐야 비글즈 가지 않았어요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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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하여튼 내일 하여튼 여러분들. 아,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. 씨발 진짜. 아. 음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? 인간의 욕심이